갑목을 버리고는 그 무엇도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갑목이 이 갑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이것이 시작의 시작인데 이것을 뭐라고 하는 기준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기준점. 그 음악, 국악, 국악도 그렇고 이 음악의 기준음이지, 기준음. 기준음이 뭐예요? 그것을 황종이라고 해요. 황종. 황종. 이 황종이 기준음의 기준음. 이 기준음을, 그러니까 이 황이라고 하는 거지. 누를 황자잖아요. 이 황은 이게 항상 중심이에요, 중심. 그것이 토예요, 토. 그러니까 갑기합 토가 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궁상각 치우하죠. 이건 많이 들어봤죠. 궁상각 치우. 그래서 이 궁이 중심입니다. 중심. 그래서 이거 궁을 여기다가 이것을 이렇게 안 쓰고 치우 궁상각으로 쓰기도 하고요. 궁상각 치우로 쓰기도 해요. 궁을 가운데 넣기도 합니다. 국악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그 국악 악기를 많이 이렇게 놓고서 연주를 할 때 처음에 이렇게 이제 음을 잡을 때 그 음을 잡아주는 악기가 있어요. 그게 대금이에요, 대금. 대금인데 그 연주를 시작할 때 궁 잡아라 그래요. 궁을 잡아라. 궁을 잡자. 궁을 잡자는 얘기는 뭐냐면 기준음을 잡자 이거야. 기준음을 잡아가지고 그 기준음을 대금이 소리를 딱 한번 딱 내줘요. 그럼 그 대금에 맞춰서 각각의 다른 악기들이 있죠. 전부 이렇게 조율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궁이에요, 궁. 이 궁이 곧 기준음이야, 기준음. 옛날에는 이렇게 새로운 천자, 새로운 임금. 우리나라에서는 천자가 아니고 황제가 아니고 제후였기 때문에 뭐 황제라고 하는 말을 못했지만서도, 그래서 이 황제만이 기준을 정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황제는 중국에 있었죠. 이 중국의 황제가 항상 이 기준을 정해줬어.
뭐를 정해줘? 황종이라고 하는 기준 음을 정해줬어요. 기준음. 기준음을 딱 정해줘가지고 그 임금이 황제가 새롭게 등장을 할 때마다 음이 바뀌어요. 서양 음악은 도라고 하는 기준 음이 항상 일정하게 딱 기준값이 딱 있어요. 변치가 않는데 이 동양의 음악은 천자가 새롭게 황제가 새롭게 등장을 할 때마다 기준음이 바뀌었습니다. 그 기준음을 정하는 어떤 그런 그 방법은 그 황제가 등극을 할 때 그 잘 연근 기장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주식이 됐겠죠. 그 당시에 주식이 됐던 기장에 81알을 이렇게 넣은 그 길이 있어요. 길이. 대관, 조롱, 어떤 그런 그 대나무 관, 그 관이 기준음이 돼요. 기준음. 81개가 들어간 그런 대나무가 기준음이 돼서 그것을 황종이라고 해요. 황종. 이 황종을 딱 만들어가지고 각 지역의 제후국에 딱 보내주는 거야. 그러면은 그것이 그 시대의 기준음이 돼요. 그래서 어떤 황제가 등장하냐에 따라서 동양음악은 기준음이 다 바뀌어요. 그래서 이 황종이, 나 이거 갑자기 왜 이런 음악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천간을 얘기했잖아요. 천간이 음양, 음양 쭉 갔는데 이 법칙 속에는 이 법칙을 그대로 응용하고 적용이 돼서 우리 실생활에 들어와 있던 것이 음악이에요, 음악. 음악을 이해하면은 음향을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향을 공부할 때 음악을 공부하는 것이 아주 효율적이에요. 그 서양 음악의 계이름 있지, 계이름. 이것이 도고, 이것이 미고, 뭐 도미솔라, 도레미파 솔라시도 하는 이런 계명, 계이름을 어떤 이 음이 도다 이렇게 정해준 그거를 이렇게 이제 그 정립시켜준 사람이 누구냐면 피타고라스예요. 피타고라스. 우리 피타고라스의 정리 알죠? 그 수학자 그 피타고라스가 그 계 이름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요 어떤 그 피타고라스가 그 대장간 옆에 살았는데 그 대장간에서 이렇게 이제 쇠를 두들기면은 소리가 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그때 소리가 다 다른 거야. 다 다르고 어떤 때는 소리가 참 그 다른 소리가 잘 어우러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귀에 거슬리기도 하고 그걸 이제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그거를 이제 그 사람이 연구를 해보니까 그 두들길 때 그 쇠의 길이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다는 거죠. 소리가 다르고 어떤 길이는 어떤 길이의 차이는 잘 어울리는 소리가 되고 어떤 거는 시끄러운 소리가 되고 어떤 그 길이에 의해서 소리가 다름을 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길이가 길고 짧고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는 그 법칙을 어떤 원칙 원리를 알아가지고서 그 서양 음악에 계를 만드는 거예요. 계명을 만든 거예요. 근데 동양에서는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한번 그 유튜브에서 그 음양의 어떤 그 원리를 얘기할 때 양과 음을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이건 양이고 이건 음인데 이 자체가 이렇게 세 마디라고 하는 것. 하나, 둘, 세 마디라고 하는 얘기를 했죠. 이거는 이 세 마디 중에 하나가 빠진 거예요. 하나가 빠진 거거든요. 그건 뭐냐면은 이 세 개에서 하나를 빼면 음이 되는 거고 음에서 3분의 1을 더하면 양이 되는 거예요. 음악에서도 요것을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3분 손익법이라고 해요. 3분 손익법. 3분 손익법이라고 해가지고 이 3분 손익법이 국악은 계이름, 국악은 또 그 서양 음악처럼 똑같이 계 이름이 있어요. 계 이름이 있는데 그 계 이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황대, 태협, 고중, 유임, 이남, 무음 해가지고서 12음이 있어요. 12음이 있는데 이 12음이 이걸 뭐라고 하면 이거 율려라고 해요. 율려. 그 율려라고 하는데 이렇게 기장 81화를 넣은 이 관 있죠. 이 관의 요 기준이 이걸 황종이라고 해요. 황종. 황종이라고 하는데 요 황종을 3등분해서 하나를 빼요. 하나를 빼면은 요 정도 길이가, 요 길이가 되고 요 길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요거와 요거의 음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요것이 짧아지면 어쩌겠어? 길이가 짧아지면 소리가 높아지겠죠. 소리가 얼마나 높아지냐면 5도가 높아져요. 5도. 그래서 요것이 도라고 하면은 요 황종이 지금 서양 음악으로 말하면 도에 해당이 돼요. 도. 요거와 요거 같은 도예요. 도가 되는데 3분의 1을 잘라낸 요걸 가지고 소리를 내면 이거는 5도가 높은, 5도가 높은 솔이라고 하는 소리가 납니다. 솔. 그래서 요 황종에서 3분의 1을 잘라서 낸 소리가 뭐가 나냐면 요 임종이라는 소리가 나요. 임종. 이거 임종이에요. 임종. 임종의 소리가 나요. 황종에서 3분의 1을 잘라가지고 소리를 내면은 임종이 돼요. 임종. 이게 솔이에요. 솔. 다시 요 솔하고 나온 요거 있죠. 요걸 다시 3등분을 해. 3등분을 해서 요거 3등분한 요것을 여기다 이렇게 해서 길게 붙여요. 그럼 요거보다는 짧겠죠? 요거보다는 짧고, <clears throat> 요거보다 약간 짧은 거야. 그럼 요것이 뭐가 되냐면은 요거는 5도, 이걸 잘라서 3분의 1을 했을 때는 5도 높은 소리가 났는데 솔을 가지고 3분의 1을 더 붙이면은 4도가 솔보다 4도가 낮은 레가 나와요. 레.
이것이 소리를 만드는, 소리가 나오는 원리입니다. 원리. 이것이 곧 음양의 원리로 만들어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나온 소리가 레인데, 레가 왜 태예요? 태, 이게 레. 이게 도면은 이것이 소리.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고, <clears throat> 이 순서를 쭉 붙이면은 1, 6, 11, 2, 7, 4, 9, 12, 5, 10, 3, 8 이렇게 <coughs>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황종에서 3분의 1을 잘라낸 소리 두 번째가 잘못됐다. 1, 6, 11, 4, 9, 2, 7, 12, 5 이렇게. <clears throat> 황종에서 두 번째 임종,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더 붙인 거예요. 자르고 붙이고, 여기서 숫자가 양수는 더 붙인 거, 음수는 잘라낸 거예요. 음수, 이건 잘라낸 거, 이거 잘라낸 거, 이거 잘라낸 거, 이거 잘라낸 거, 음수로 붙어 있는 거는 요거는 음이요, 음. 붙여서 이렇게 하나 더 붙여서 만들어낸 소리는 양이에요, 양. 그래서 양은 율이라고 하고 음은 려라고 해요. 음려. 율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이 항상 있는 게 기준. 기준을 정하지 못하면 음을 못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기준을 정해서 이 기준에서 잘라내면은 높은 5도, 5도 하니까 임종이 나와요. 임종이 나오고 여기서 잘라낸 데서 다시 셋으로 나눠가지고 하나를 더 붙이면은 이것보다는 어떻게 해서 낮으면서 요것보다 높은 소리가 레예요. 레. 여기서 태가 레입니다. 그러니까 요건 뭐냐? 도, 도보다 높은, 반음 높은 거예요. 반음 높은 거예요. 샵이라고 하나, 샵? 샵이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이렇게 태주라, 태주, 이 대려는, 이건 태주고 대려는, 대려라고 하는 음은 도보다 반음 높은 거예요. 이게 전부 이게 12음이거든요. 근데 피아노도 보면은 이 반음이 있죠. 똑같아요. 이 구조가. 피아노도 반음을 다 섞으면은 12음이고 동양의 요 율려도 12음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음이 만들어지는 원리가 이 음향에 있는 게 음향. 이것을 뭐냐면 세 마디로 나눠서 뺐다 더했다 한다 이거. 뺐다 더했다 하는 것이 삼분손익법이에요. 이것이 국악의 음계를 만드는 원리입니다. 원리. 그것이 음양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양이 그대로 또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이 십간에 들어와 있어. 십간이 곧 이거예요. 똑같아요. 그리고 이것이 12개죠. 이것이 12달입니다. 12달. 음악을 이해하면은 이렇게 음향이 이해가 되는 거고, 음향이 이해가 되면은 음악이 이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역학을 상당한 경주로 이렇게 완성시켜 놓으신 분이 공자님이죠. 공자님이 평상시에 항상 이렇게 음악을 즐기신 거예요. 음악을 즐기신 거예요. 그래서 역학을 하시는 분들은 음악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거지. 요것을 다시 요 숫자 있죠? 숫자가 이렇게 이게 도죠. 그 다음에 이게 솔이에요. 이게 내려가서 요것이 레, 레, 이게 미, 파, 솔, 라, 시 이렇게 돼 있어요. 하여튼 이런 똑같아요. 그러면 중간중간 다 반음입니다. 반음. 피아노에 있는 반음과 똑같아요. 피아노의 그 검은 건반 그 똑같아요. 반음이 중간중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12음이 있어요. 그 율려라고 하는 거예요. 요것을 그대로 이제 십간 공부를 했으니까 요 음악과 같이 그 십간 한번 이해해 보자는 거예요. 이해해 보자.